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은 수요일 25일 신명기 1장 34절에서 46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듯이 신명기는 모세가 출애굽한 2세대 자손들에게 회고하는 내용으로 전개가 되죠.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둔 2세대에게 모세는 1세대의 실패를 알려주면서 다시는 같은 실수를 범하지 않을 것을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1세대 이스라엘 민족의 그 불순종에 대해서 볼 수가 있는데요. 그 불순종의 내용이라는 것은 약속의 땅에 대해서 믿지 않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거스른 그 불순종이죠. 말씀드린 대로 불순종은 믿지 않음에서 시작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의 말씀, 즉 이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주겠다라는 그 말씀을 1세대 이스라엘들은 믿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출애굽한 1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번의 실수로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그런 모습을 오늘 말씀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또 불순종하고 또 그로 인해서 실패를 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 41절을 보니까 그러자 너희가 대답했다. 우리가 여호와께 죄를 지었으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 싸우겠습니다. 그래야 너희는 그 산지를 올라가는 것이 쉬울 것이라 생각하고 자기의 무기를 들었다. 이렇게 써 있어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뒤늦게 그 잘못을 깨달은 이 이스라엘 1세대들이 회개하는 모습이 나오죠. 물론 회개하는 것은 좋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들의 회개가 진정한 회개가 아니었다라는 거죠. 42절을 보니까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그들에게 말하여라. 그리로 올라가 싸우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너희 적들에게 지고 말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올라가서 싸우겠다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올라가지 말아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지 않으니까 너희는 싸워도 분명히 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43절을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전했지만 너희는 듣지 않고 여호와의 명령에 반역해 교만하게도 그 산지로 행진해 올라간 것이다. 그리고 그 다음 절을 보면 무참히 패배해서 벌떼를 쫓아내듯이 엄청나게 적들에게 몰리고 죽임을 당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싸우지 말아라, 올라가지 말아라 말씀하셨는데 또 불순종한 거예요. 그 말씀을 듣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 진정한 회개라는 것은 순종으로 나타납니다. 만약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정으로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의 회개를 했다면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멈췄어야죠. 그렇죠? 그런데 그들은 진정으로 회개하지 않은 겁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가 되어야 하겠죠. 우리가 입으로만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한다면 우리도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회개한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여기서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악의 무리와 싸울 때 반드시 예수님과 함께 해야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적들을 쉽게 생각하고 자기들의 무기를 들고 싸우러 올라갔죠. 하지만 패배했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여호와께서 함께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패배한 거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지 않은 것이 패배의 요인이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무기, 힘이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하지 않는 싸움은 모두 패배하게 돼 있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는 삶이라면 우리 삶도 패배하는 삶이 될 수 있겠죠. 또한 또 패배의 원인, 자기의 무기를 들고라고 써 있습니다. 성도가 들고 싸워야 할 것은 무엇이냐? 자기의 무기가 아니라 바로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죠. 에베소서 6장 17절에 성령의 검에 대해서 나오죠. 성령의 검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영적인 전투에서 우리들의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싸울 때에 우리는 백전백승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무시하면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참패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출애굽한 이스라엘의 1세대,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그들과 같은 실수를 범하고 있지 않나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우리 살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도 같은 실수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가? 진정한 우리의 승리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가 이길 수 있다. 또한 나의 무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더 이상 이제 불순종의 실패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써 이 세상 모든 시련과 모든 일 가운데서 여러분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실패한 이스라엘 출애굽한 1세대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또한 실패하지 않은 그런 교훈을 얻었습니다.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믿지 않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참다운 성도 되게 도와주십시오. 또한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나의 자랑, 나의 무기 되는 것들이 우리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진정한 무기가 되고 도움이 된다는 사실 깨달음으로 이 세상에서 모든 시련과 악에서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순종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거룩한 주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